잘 먹고 잘 살자.
오랜만에 음주를 했다. 아, 운동을 가야 되나. 유튜브로 찾아보던 중 어깨 같은 소근육은 해도 괜찮다길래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기로 했다. 일이 끝나고 승혁군 쇼츠를 좀 만들었는데 컨디션이 좀 괜찮아져서 결국 운동 와버렸다. 오늘은 어깨 운동 날이었는데 중량보다는 횟수 위주로 가기로 했다. rack이 꽉 차 있어서 덤벨 프레스를 메인으로 했다. 덤벨 운동 중 제일 싫은 게 세팅이다. 여기다 힘을 다 쓰는 것 같다. 운동을 하다 보니까 느꼈던 건 전날 음주를 했다 해서 다음날 퍼포먼스에 큰 차이는 없었다. 다만 그날 컨디션이 어느 정도인지가 중요한 것 같다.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음주한 다음날 운동을 어떻게 가져가시는지 궁금합니다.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후 출근을 해서 보충제를 먹고 탄수 보충용 바나나를 사서 먹었다. 순두부찌개랑 밥을 먹고 조금 모자라다 싶어서 시리얼을 먹었다. 솔직히 술 먹은 다음날 운동을 하든 말든 그렇게 대단한 영향은 없겠지만 하고 나서의 뿌듯함은 변함이 없다. 하고 싶은 사람은 해보는 거고 쉬어가자 싶으면 쉬는 거고 그것이 인생이지. 그만 이만 쫑.